안녕하세요, 라이프입니다. 자, 오늘 실은 짐은 로봇 제품이라고 실었는데, 저번에 제 앞전 영상 보시면은 있을 거예요. 잘 찾아보면은. 요번엔 그때는 좀 큰 건데 요번엔 좀 작은 거예요. 근데 제가 갑바를 씌워놨거든요. 오늘 저기 뭐지, 소나기 온다 그래갖고 갑바를 씌워놨어요. 결박은 이쪽에 실링바로 한 개 치고 여기에 뒤에 한 개 쳤는데, 굳이 이거는 저 화주도 굳이 뭐 결박 안 하고 가도 된다 하더라고요. 우리 미소. 왜냐하면은 이게 파레트에다가 완전히 제품을 나무로 딱 짜갖고 딱 맞게 고정을 딱 시켜놨어요. 고정을. 그래서 굳이 뭐 굳이 결박을 안 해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이제 안전을 위해서 일단 결박을 좀 한 개씩만 쳤어요. 그래 이제 쳤고, 저번 거는 제품이 조금 높은 건데 이번 거는 제품이 좀 낮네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지금 래핑이 잘 돼 있어 갖고 굳이 뭐 갑바 안 쳐도 되는데, 저 화주분께서 비 오면은 갑바를 좀 쳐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날씨를 보니까 오늘 저 이제 이쪽 지방에 소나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래핑 잘 되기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방수 갑바를 안 쳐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막갑바로 뚜껑 갑바 제일 작은 걸로 저한테 가지고 있는 중에서 그걸로 일단은 제가 쳤습니다, 갑바를. 아, 그리고 제가 또 편의점을 잠깐 좀 들려야 되거든요, 여러분. 우회전, 원래 좌회전 해야 되는데 우회전 해갖고 좀 해야 되겠습니다. 좀 담배도 좀 사고, 예. 담배도 좀 사고, 음료수도 좀 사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허. 그래서 좌회전을 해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차를 좀 돌려야 되겠습니다, 좌회전해서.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무게가 대략, 요즘에는 좀 작아갖고 개간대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낌상, 이래 스타트 해보고 느낌상, 한 3돈이 안 나갈 것 같아요. 초보지만 그 정도 느낌은 있어요. 제가 초보지만. 아, 이거 제가 초보 탈출을 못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예, 예. 제가 그리고 일단은 여기에 제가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제품을 좀 사와갖고 다시 영상을 좀 켜도록 좀 할게요, 여러분. 아유.
일단은 요 빵하고 2 플러스 1 음료수를 좀 샀어요. 올라가면서 제가 빵을 좀 먹으려고. 아이고, 냉장고 이거 진짜 진짜 가성비 짱이네. 자, 제가 인천 가요, 인천. 인천 어디 가냐면은 제가요, 고잔동. 그래, 키로수는 314km네요. 314km. 자, 제가, 어저께죠? 어저께 제가 이제 실방을 했는 거를 업로드를 했어요. 업로드를 했는데, 거기에, 댓글이 하나 좀 달렸더라고요. 저도 이제 한 다리 건너서 누군지를 알았는데, 저보다 나이가 어리다 하더라고요. 그분이. 그분 이제. 근데 제가 그 실방에서 타 유튜버를 욕한 적이 없어요. 예, 이제, 어저께니까. 그래, 오늘 날짜가 며칠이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7월 27일인데, 제가 7월 26일 날, 아니다, 7월 25일 날이죠. 7월 25일 날, 그때 실방을 해갖고 영상을 이제 업로드를 했는데, 오늘 이제 이제 제가 이제 구독자들만,
약 300m 전방에서 경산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볼 수 있게 이제 구독자만 볼 수 있게 공개를 해놨어요. 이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영상을 이제 못 보도록 해놨는데, 그 실방을 짧게 했거든요. 1시간 정도 안 했어요. 한 50몇 분 했는데, 그때 이제 미소 안마도 있고 이래갖고 이제 짧게 했는데, 이제 찐닭을 먹으면서 했죠. 근데 그 댓글에 약간의 나이도 어린 사람이 야 임마 하면서 눈 감고 해도 뭐 니보다 일 잘한다 하면서 타 유튜브 욕하지 말고 뭐 하더라고요. 그래, 저보다 당연히 어느 누구나 일은 다 잘 하시겠죠. 저는 일단은 초보자이기 때문에. 자, 그 점은 제가 인정을 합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타 유튜브 욕한 적은 있어요. 분명하게. 분명하게 욕한 적은 있어요. 그럼 그 영상에다가 그 댓글을 다시지, 왜 실방했을 때 그런 식으로 댓글을 다는지 그 사람의 인격이 저는 솔직하게 궁금합니다. 뭐, 약속하기 너무, 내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약속하기 그렇고, 술 한 잔, 취어 드시고, <laughs> 삐 드시고, 댓글을 다셨는가, 욕을 안 했는데 왜, 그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그 사람이. 예.
그냥 제 영상 보기 싫으면은 안 보시면 돼요. 저는 뭐 구독자에 솔직하게 매번 얘기 드리지만 구독자에 저는 관심 없어요. 그냥 구독 안 하시고 그냥 시청만 해주셔도 돼요. 그냥 뭐 제 영상이 뭐 퀄리티 있는 것도 아니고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제가 이 얘기 또 하는데, 나는 이제 이걸 하는 이유가 이제 나는 이제 뭐 수익 창출해 갖고 뭐 딴 사람들한테 도움 주고, 내비에 좀 정해봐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1.8km 전방 오른쪽에 대전, 부산 방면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laughs> 뭐 이제 내 영상을 보고 뭐 도움 많이 된다는 분도 많지요. 근데 그때는 좀 더 재미가 좀 붙지요, 영상에. 그럼 좀 솔직하게 좀 이제 영상 찍을 때도 좀 이제 부담도 좀 가고, 근데 그게 부담 가는 것도 잠깐이에요. 저는 이제 오픈 마인드거든요. 솔직하게 다 얘기해요. 그러면 신경은 좀 쓰긴 쓰는데, 저도 그 타 유튜브를 욕할 만하니까 욕을 했고, 예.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욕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왜 나한테 그런 욕했는 영상이 아닌데 왜 그렇게 다냐, 이게 좀 빡친 거예요. 뭐 내 멘탈을, 내 유튜브를 적게 하려고 뭐 멘탈을 흔들려고 뭐 그러다가 댓글을 달았는가. 안 그러면은 내가 여자랑 있어서 부러워서, <laughs> 예, 그런 영상을 할 말은 없고 뭐 악플 달 건 없고, 그래가 뭐 예전 영상에 뭐 그렇게 빗대 갖고 댓글을 단 건지, 저는 솔직히 그 사람의 의도를 솔직하게 모르겠습니다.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의도를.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진짜 의도를 모르겠네요. 왜 그런 댓글을 다셨는지.
약 500m 전방 오른쪽에 대전, 부산 방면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그러지 마요. 다른 방 가서도. 어차피 제가 그분은, 그분하고도 뭐 하다. 그 사람은 뭐 어차피 내가 차단을 시켜놨어요. 근데 제 차단을 시켜놨는데 영상은 볼 수가 있어요. 영상은 볼 수 있는데 댓글은 못 달아요. 그래, 일단 차단을 시켜놨는데 앞으로 그러지 마세요. 이 영상 보시면은. 그러면 안 돼요. 내가 님한테 욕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님한테 욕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나이도 좀 내보다 어린데, 어리고, 그리고 나이도 뭐 30대 같은데, 30대면은 알 거 다 아시는 분이잖아요. 저도 뭐 화가 좀 이제 그 타 유튜버한테 화가 좀 나갖고, 좀, 아, 그러니까 안 당해보면 몰라요. 이런 거 안 당해보면. 일단 빵 좀 먹을게요. 배가 고파갖고 빵 하나 먹으려고. 아, 이거 이는 빵은 그 뭐고, 우리 미소 엄마가 좋아하는데, 미소 엄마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그냥 오늘도 원래 영상을 안 만들려고 했는데, 거기 악플이 좀 달려갖고 제가 영상 나왔어요. 그래서 좀 전화 왔는데 전화 좀 받고 다시 영상 그냥 영상 찍다가 전화가 좀 많이 와갖고 저는 잠깐 이제 영상 끊었다가 다시 또 이제 영상을 이어서 촬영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문경 휴게소고요. 이제 문경에서 이제 남은 키로수는 대략 한 190km 정도 남았네요. 190km 정도. 예, 미소는 지금 이제 밥을 먹었고, 전 아까 빵 먹은 게 다거든요. 또 이제 열심히 또 이제 달려야죠. 자, 그냥 아까 얘기는 접어두고, 뭐, 그 같은 얘기 자꾸 해봤자, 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저런 사람도 있고 한데, 예. 그냥 뭐, 아이고, 요 아저씨 요거 꿀짐 실었네.
정오입니다.
예. 뭐, 그래, 그렇고, 예. 위에서 지금 내려오는 짐이, 딱히 잡을 게 없습니다, 지금. 좀 미리 좀 잡아놔야 되는데, 잡아놔야 되는데, 딱히 뭐, 잡을 게 없네. 예. 그리고 저에게 문경에서 또 잠깐 또 들린 이유가, 이제, 가빠를 제가 대충 쳤거든요. <laughs> 대충 쳐갖고 뒤쪽에 끈이 하나 풀려갖고, 그래갖고 잠깐 들렸습니다. 그래, 미소도 이제 밥 먹이고, 그래도 밥 먹이고 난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출발합니다, 이렇게.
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
근데 앞에 여기에 큰 차가 또 이제 탄력을 좀 붙여갖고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 짐이 무거운가 탄력을 못 붙이고 올라가네요.
약 2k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짐을 상 보니까 짐도 좀 무겁고, 놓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좀 탄력을 못 붙이는 거 보니까 이제 짐이 조금 무거운 모양입니다. 나는 짐이 그래도 뭐, 가벼우니까 그나마 좀 낫네. 예. 그래 옆에 또 이제 1차선 좀 여야 되는데, 이제 관광버스가 와갖고 관광버스를 지나가면 그때 요때 타이밍을 딱 잡고 이제 악셀 좀 더 밟고 바꿔서 사선을 가야 되네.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아, 오던 축차네. 노부스네, 노부드, 노부드, 노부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짐을 좀, 와, 박스 실어 너무합니다.
약 1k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그렇습니다. 뭐고, 제가 앞에 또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바빠가 제가 확인을 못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얘기를 이어갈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약 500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뭐, 그렇고, 요렇게 또 이제 전화 분명히 조금 또 오거든요. 또 오기 때문에, 영상 끊고 이제 인천에서 짐을 한번 보고, 그때 다시 영상을 켤게요. 예, 여러분, 하차는 다 했고요. 여기 지금, 와, 공장이 좁아갖고, 아이고, 좀 시급했습니다. 예. 나가는 것도 지금 많이 좀 힘드네요. 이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많이 좁아요. <laughs> 공장 안에, 여기는 제가 볼 때는 100% 오던 차는 단발이도 들어오기가 빡셀 것 같아요. 몰라, 요 들어올 때, 요 앞에 차 보이시죠? 요 한 대하고, 요 차를 좀 빼주면은 몰라도, 아니, 돌아도 있잖아, 후진회사에. 짐을 못 내려, 짐을. 지금 앞으로 나가는 것도 빡십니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나왔습니다. 나왔어. 이제, 요 어디 차를 대놓고 또 이제 복귀짐을 봐야 되는데, 오늘은 아마 저기 뭐 화성 뽕담으로, 뽕담으로 가서 맥주를 한잔 할까 싶기도 합니다. 시원하게 맥주를 한잔. 하고, 지금 이 에코스가 가도 되는데 안 가네요. 이거 여기 뭐 하는 거지? 차를 다 막아놓고. 일단은 뽕담에 저기 동생하고 술을 한잔 할까 싶기도 합니다. 자꾸 술 한잔 먹자고 하니까. 아이고, 저도 지금 거기 그럴 정신이 아닌데, 예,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일단 차를 댈 데를 찾아야 되는데 차 댈 데가 없네요. 지금 화성 쪽으로 가는 짐이 없어요. 화성 쪽으로.
아이고. 안 그러면 지금 경산이나 대구 쪽으로 가는 짐 있으면 좋은데, 지금, 단가가 지금 안 맞네요. 단가가. 올 때는 싼 마이로 올라왔지만 내려갈 때는 그래도 그나마 단가가 좀 괜찮은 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단가가 괜찮은 걸로. 야, 근데 1톤 차인데 저 높이 저거 얼마나 높이, 35톤. 와, 짐을 얼마나 높이 실으려고 저 홀을 저렇게 해놨을까요? 여러분들. 일단 공단 안으로 들어가서 주차대를 찾읍시다. 주차대를. 씨, 요거 단가 좋은데. 제가 지금 할 말을 또 씨 까먹었다. 이게 자꾸 이 영상을 찍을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래 뭐 생각하면 다 알아서 딱딱딱딱 찍고 이제 다음 영상을 생각을 이래 해놓고 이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전화가 여기저기가 너무 많이 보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뭘 찍어야지 해놓고 있잖아요. 까먹어 보니까, 예. 까먹어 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예. 내가 또 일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또 일로 들어오네요. 일단 저쪽 아까 들어올 때 제가 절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차 댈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가 지금 골목 안으로 지금 들어왔긴 들어왔는데 주차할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도. 지금 오늘 일단은 뭐 차숙 모드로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영상에서 하잖아요. 내가 일을 참 일을 있잖아요. 너무 못해갖고, 예. 예, 다른 사람들은, 예, 예, 눈 감고도 있잖아요. 저보다 일을 잘 하니까, 예. 아이고, 저는 일을 못해 큰일 났습니다. 누구한테 좀, 예, 누구한테 일을 좀 배워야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예, 초심으로 돌아가서, 예, 예, 초짜배기라고 하고, 이제, 예, 일을 좀 배워야 되겠습니다. 일을. 예. 그거 나한테 악플 단 사람 있잖아요. 내 일 좀 가르쳐 주이소. 내, 수당 줄게. 예, 수당 줄 테니까 내 일 좀 가르쳐 주이소. 그렇게 일 잘하면은 눈 감고도 막 운전할 수 있으면은, 예. 눈 감고도 운전하고 막 이래 막, 예, 짐도 실을 수 있고 하면은 내 일 좀 가르쳐 주이소. 그 경지에 나도 좀 이르고로, 예. 부탁 좀 할게요. 예. 우리 집 차고지 찾아와갖고, 네, 찾아오면 기름값에, 밥값에, 일당은 <clears throat> 다 줄 테니까, 어디서 눈 감고도 일할 수 있는 걸 좀 가르쳐 주이소. 눈 감고도. <clears throat> 눈 감고도 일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면 내가, 예, 예, 돈 다 챙겨줄 테니까 한번 어디서 차고지. 악플로 그딴 식으로, 예, 댓글에, 예, 그딴 식으로 달지 말고. 아시겠어요? 에?
자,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하겠습니다. 제가 또 뻘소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뻘소리 하려고 영상을 이어서 킨 거예요. 뻘소리 하려고. 그러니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모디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이만 라이프는 물러가겠습니다.